읽어주는 아침 묵상 말씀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3장 말씀으로 먼저 믿는 자들의 책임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명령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산으로 올라가며 바산왕 옥이 군사를 이끌고 와서 이스라엘을 대적하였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 모든 백성과 그 땅을 네 손에 붙였으니 내가 아모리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전쟁에 나갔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대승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원래 바산 왕 옥의 세력은 강대하였습니다. 막강하였습니다. 성읍이 60개나 되었고요. 그 성읍들은 모두가 방위시설이 여리고성과 같이 든든하였습니다. 또 옥이라는 왕은 거인이었다는 것을 11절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고 믿음으로 나가서 바산왕 옥을 쳐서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들 앞에, 우리들 주변에 맴돌고 있는 마귀 사탄의 무리들이 이와 같이 우리를 두렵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마귀 사탄 악한 영들을 물리치게 하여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앞서 나갈 수 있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오늘 본문에 보면은 형제들의 선봉에 서는 지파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12절과 20절의 말씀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진멸하여 빼앗은 요단 동편 땅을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쪽 지파에게 분배해 줍니다. 르우벤, 갓 지파에게는 시혼 땅을 주었고 므낫세 반쪽 지파에게는 바산왕 옥의 땅을 주었던 것입니다.
본문은 모세가 자진해서 두 지파 반쪽에게 땅을 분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민수기 32장에 보면 루벤과 갓 지파의 요구가 있었고, 그래서 모세는 그 간청이 그 요청을 거절하였습니다. 오히려 책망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모세에게 계속 간청하여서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땅을 분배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쪽 지파에게 선행 조건을 말해주었습니다. 그것은 앞서 나가서 가나안 땅의 선봉에 서라는 것이었습니다. 처자와 유축은 요단강 동편에 두고 다른 형제들의 기업을 얻을 때까지 앞서 나가 싸우는 그 조건으로 땅을 허락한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먼저 기업을 분배받은 자들의 책임이 이와 같은 것이고, 먼저 믿음을 가진 우리들이 이와 같이 앞서 나가서 그래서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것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럴 때 먼저 믿는 자의 책임을 통하여서, 의무를 통하여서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는 말씀이 본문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의 은총이 우리에게 함께하기 바랍니다. 셋째는 복을 누리기보다는 사명을 다해야 한다고 21절에서 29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을 인도하여 가나안 입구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여호수아를 격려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능력의 역사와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라는 약속을 해줍니다. 이어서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은 자신의 심정을 목 놓아 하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의 그 간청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26절에 그만해도 족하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모세가 해야 할 사명을 다 했으니 그 사명으로 족하다. 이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모세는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완수했습니다. 사명을 완수한 자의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험난한 세월을 보내며 가시밭길을 개간하여 씨를 뿌리고 열매를 맺도록 한 자라면, 이제 여호수아에게 사명은 그 열매를 거두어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여호수아의 사명인 것이죠.
모세도 여호수아도 이 사명 감당하기를 두려워하였지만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셨고 두려워 말라 말씀하셨고 그들과 함께 하셔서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고 이제 가나안 땅에 복을 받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믿는 자의 책임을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먼저 믿었으니 모든 일에 앞서 나가는 자가 되어서 모세와 그리고 여호수아가 받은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게 해주시고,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은혜가 충만한 믿음의 삶, 하나님의 감화 감동하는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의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아멘.